항상 예상은, 예상이나 희망은 일 등인데 그냥 하던 대로 최선을 다해서 할 예정입니다.
아, 팀 레이스, 레이디스가 지금 어떤 상황을 지금 하고 있는가 조금 유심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이 배는 그 배우 임성원 씨가 탑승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자, 지금 제일 왼쪽에 있는 선수인가요?
예, 자, 즉 포지션을 보시면은 그 누워갖고 있는 선수도 있고 앞에서 지금 서서 어떤 상황들을 계속 주시하면서 그 이야기해주는 서- 그 선수도 있고 이 선수들의 어떤 호흡은 상당히 여자 선수들로 호흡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스키퍼는 김은진 씨고, 자, 지금 가장 앞에 있는 선수, 아, 앞에 있는 선수도 상당히 역할이 중요합니다.
예, 예, bowman입니다.
네.
이 앞에 있는 선수가 전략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떤 상대방 배가 어느 쪽으로 움직이고 있고 우리 배가 가야 되는 어떤 방향 코스나 이런 것들을 전략을 많이 잘 세우는 어떤 그런 전략적인 부분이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tacking은 구십 도에 가까운, 그리고 jibing은 백팔십 도에 가까운 전 방향 전환을 하게 되는 거군요.
예, 예, 예.
자, 십일 번 달고 있는 배는, 아, 팀 레이디스인데, 김은진 스키, 어, 스키퍼고, 아, 그리고 이 멤버 중에는 배우 임성원 씨가, 아, 지금 소속이 돼 있습니다.
팀 레이즈입니다. 예. 지금 이렇게 배가 지금, 어, 지금 현재는 왼쪽으로 가고 있고, 예, 다, 예,
네, 모두 다 지금 팀원들이 왼쪽에 앉아있고, 임성원 씨는 지금 네 번째, 아, 저기 지금 앉아있네요.
예, 예.
네.
지금 힐, 힐을 지금 잡고 있는 거거든요. 배가 기울어지지 않게끔, 예, 예, 반대에서.
네, 시트맨. 네. 팀 레이디스의 시트맨을 자-, 맡고 있는 김, 임성원 여배우입니다.
예.
오전에 저희가 인터뷰를 또 나눠봤고요. 어, 실물과 화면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상당히, 상당히 연습을 많이 하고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이 바다에서는 이 연예인이라고 그 조금 배려가 없습니다. 다 자기 맡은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을 충실히 소화해내야지만이 그 팀원으로서 배가 앞으로 나가고 성적이 나고 이런,
<laughs> 네. 자, 팀 레이디스 선수들은 이제 좀 평온해진 모습인데,
예, 좀 조금 이제 평온하게 좀 자, 예, 자세를 잡았습니다.
자, spinnaker를 펼치고, 네. 보통 이렇게 풍화범주에서는 바람을 뒤쪽에서 받기 때문에 저렇게 큰 spinnaker를, 아, 지금 앞, 왼쪽 보시는, 아, 천막 같은 것을 펼치면서 바람을 받고 가는 건데, 풍화범주에서는 좀 선수들이 좀, 어, 편해 보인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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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보면은 가끔씩.
아, 여기에서 포지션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지만은 지금 이 spinnaker를 조절을 하는 trimmer, trimmer는 상당히,
네. 네. 트리머. 지금 오른쪽에 앉아있는 선수가 당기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트리머인가요?
예, 상당히 어느 쪽에서 오고 어떻게 바람이 육지에서 그 큰 건물에 바람이 부딪혀서 나오는 것까지 계산하고 생각하고 가니까 앞에 가니까 점점 이등하고 더 멀어지게끔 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선수. 네. 네. <laughs> 예. 자, 지금 팀 레이디스의 모습인데요.
아, 지금 이 팀 레이디스의 경기는 어떻습니까? 지금 보시면.
지금 팀 내, 그, 상당히 많은 연습을 했다는 게 어떤 표시가 되는 것들이 스핀이 잘 깨지지 않고 계속 이 바람을 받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지금 바람은 상태는 처음에 스타트했을 때보다 상당히 좀 바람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예, 바람이 많이 죽어온 어떤 상태인데 지금 그것을 이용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배들 보면은 계속 이렇게 펄럭거리고 이게 스핀이 깨졌다가 다시 살아났다가 이런 어떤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는데 지금 그쪽은 잘하고
예. 예.
그러면은 우리 팀이 이거 하나만큼 좀 잘한다.
있습니다.
이건 좀 자랑거리지. 뭐가 있나요?
저희 팀은 항상 즐거운 게 가장 큰 자랑, 장점이고요. 그래서 손발을 많이 맞추기 때문에 거의 한, 한 사람처럼 움직인다? 어, 그게 큰 장점입니다.
네, 그럼 제가 또 거기 하나 덧붙여서 우리 너무 미모의 여성분이 모였다. 이거 좀 덧붙여도 되겠죠?
나, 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우리 저희 카메라 보시면서 어, 제가 하나, 둘, 셋 때 외치면은 다 같이 화이팅 한 번만 좀 해주세요. 네. 제, 제가, 네, 하나, 둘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